아,
아, 승기야, 리투 화이팅이다. 기동아, 승기야, 진인사 대천명이다.
아, 아, 그 내가 내가 아, 어,
내가 먼저 했죠? 이미 너의 점수는 정해져 있어. 그대로 가.
아, 나 임, 아, 이거. 아, 기동아, 승기야, 그동안 열심히 했는데 <laughs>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. <laughs> 그냥 즐기고 와. 이제 피할 수 없다. 그러니까 임전무퇴의 기상으로 한
그치.
그치 그치.
가야지. 그러니까 승윤이도 그때 임전무퇴로 공원 봤잖아.
그렇지.
한 가야지. 우리. 열심히 하고.
아, 승기야, 나는 너한테 얼굴을 보여주는데 너는 왜 나한테 얼굴 안 보여주니?
아니, 아니 기동이 얘기해라.
하지만 난 널 사랑한단다, 승기야. 저번에 로- 우리 디코 했을 때 많이 떨, 떨린다 그랬는데, 어? 지금은 괜찮니? 내일은 괜찮아야 될 텐데. 기동아, 너는 떨리니? 안 떨리는 것 같아. 그래, 그렇게 해. 너 잘하고 있어. 화이팅!
승기야, 그동안 사이온이랑 미스포츈 버프 됐으니까 탑으로 돌아와. 기다릴게.
자, 자, 승기 기동이를 위하여, 위하여. 자, 아, 마셔, 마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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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